지금부터 음, github를 사진 서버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github 계정이 있어야 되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있으니까 이미 있는 상태로 어, 새로운 repository를 만들겠습니다. 어, 사진 계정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이미지란 폴더 임의로 생성했고요. README 파일을 생성하는 걸로 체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곳에 이미지를 그냥 올리면 되는데요. 구글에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어, 어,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구글 같은 데 있는 이미지를 그냥 써도 무방하지만 이미지 원본 출처가 없어졌을 경우에는 해당 이미지가 나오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해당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github에다가 올려놓고 그 다음에 어, github에서 링크를 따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좋은 이미지 아무거나 하나 고를 거고요. 어, 트와이스로 한번 하겠습니다. 음, 어, 이미지를 저장을 합니다. 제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할게요. 이미지가 저장됐죠? 그러면 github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바탕화면에 있는 이미지를 드래그합니다. 드래그하면 이미지가 업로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mmit을 해줘야 되는데요. commit 버튼을 눌러야 어, 이미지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어, README 파일을 README 파일 안에 이미지가 들어가게끔 작업을 할 거고요. 이것을 홈페이지로 만들어 버릴 건데요. 어, README 파일에 일단 이미지를 넣기 전에 이미지 주소를 어, 원래 주소, 로우 주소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 주소를 알아내는 방법이 어, 일단 이제 이미지 파일을 누르면 이렇게 뜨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open image 뭐 in new tab 뭐 이래서 새로운 창으로 주소를 열게 하면 이미지만 보이게 되는데요. 이때 위에 주소창에 만들어진 게 로우 주소입니다. 그러니까 원본 주소라고 보면 돼요. github에 올린 이미지 파일의 원본 주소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하, 해도 되고요. 한 가지 더 방법을 찾자면 copy image address라고 하는 걸 찾을 수도 있는데요. 어, 여기다가 한번 복사해서 붙여 넣어 볼게요. 어, 로우 주소와 조금 다르죠? 좀 다르긴 한데 어, 이 주소도 마찬가지로 엔터를 치면 음, 로우 주소와 같은 주소로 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이 로우 주소가 이미지가 이미지의 원래 주소라는 것을 확인하면 되고요. 자, 이것을 그러면 어, README 파일에다가 집어넣고 홈페이지로 한번 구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ME 파일에 집어넣을 때는 원본 주소를 넣으면 되는데요. 원본 주소 넣을 때는 어, 소괄호로 채워주면 돼요. 이게 이제 원본 주소를 불러오는 거고, 이미지를 불러올 때는 느낌표 다음에 대괄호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어, 느낌표가 없으면 이건 동영상, 아, 그냥 일반 링크로 인식을 하고요. 느낌표, 느낌표가 있으면 이미지로 인식을 하거든요. 적정한 뭐 이름을 적어주면 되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적어주고 어, commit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다시 한번 이미지 폴더로 가서 README 파일을 눌러봤을 때 이미지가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것을 그대로 홈페이지로 만들어 볼게요. 어, 세팅으로 들어가서 어, Launch Automatic Page Generator, 그 다음에 Load readme 엠디 불러오면 어, 아까 README 파일을 그대로 불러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Continue to Layout 해서 어, 자기가 원하는 어, 레이아웃으로 어, publish를 해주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홈페이지가 만들어졌고요. 이 홈페이지를 들어가는 방법은 세팅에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 보면 GitHub Pages라고 하는 곳에 어, 해당 홈페이지의 주소가 생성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주소는 어, 본인의 계정 그리고 github 점 input output io 그 다음에 슬래시하고 본인의 repository 이름으로 생성이 되거든요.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음, 이미지가 그대로 화면에 뜨는 것을 확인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github를 통해서 사진 서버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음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 어, 어, 홈페이지를 구축한다거나 아니면 뭐 깃허브 자체에서도 어, server 단의 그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데이터베이스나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는 없지만 자체적으로 이렇게 어, 일반적인 홈페이지는 얼마든지 만들 수 있거든요. 여기서 만들어도 좋고 다른 홈페이지나 웹 서비스를 이용하더라도 사진 서버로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